내일 그 목요일, 그 1월 23일 그 목요일은 임진일진 검은 그 흑룡의 날이 옵니다. 임진일진은 그 물기운이 강력하게 작용을 합니다. 또 재물운과 깊은 그 연관이 있습니다. 또 검은 그 흑룡은 강한 그 물의 에너지를 또 상징을 합니다. 하늘과 땅의 기운을 그 연결을 해서 그 재물운의 큰 그 흐름을 만들어내는 날이기도 합니다. 음력으로 그 용의 해이기 때문에 용의 해에 온 이런 흑룡의 날은 더욱 그 물기운의 그 활성화를 의미합니다. 이때 그 물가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에는 더 돈복을 크게 그 활성화할 수 있는 그 환경을 또 제공받게 된다는 것입니다. 목요일은 그 오행 목의 기운이 그 주도를 합니다. 또 물은 그 오행 목을 그 돕고 또 성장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음력으로 곧 시작될 그 을사년은 오행 그 목의 기운이 또 강한 해를 의미합니다. 임진일진의 이 물기운과 또 목요일의 그 목기운이 만나면서 돈복 성장의 그 완벽한 그 상생 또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. 물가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또 이러한 그 에너지를 보다 그 안정적으로 또 받아들이는데 또 최적의 그 환경을 보여줍니다. 호반은 그 물이 모이고 또 안정적으로 흐르는 그 공간을 의미합니다. 또 풍수적으로 그 재물운을 크게 그 끌어들이고 또 축적하는 그 강력한 장소로 간주가 됩니다. 목요일에 온 이 검은 흑룡의 그 물기운과 또 결합을 해서 이 호반의 에너지는 재물운을 더욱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. 흑룡은 또 재물뿐만 아니라 또 귀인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재물운뿐만 아니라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귀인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그 절호의 그 순간을 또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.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기 위해서 목요일 그 흑룡의 날에 그 여러분들께서 그 물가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 또 놓치지 마시고요. 2025년 그 재물운을 그 크게 그 터뜨릴 절호의 그 순간으로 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의 대박을 기대할 수 있는 아주 그 특별한 날이 그 펼쳐집니다. 음력으로 그 아직까지 그 용의 해이기 때문에 그 용의 해 또 검은 그 흑룡의 날, 이런 결합에서 그 돈복은 더욱 그 극대화될 것입니다.